Repeat.
댄딜라이언이 두 번 폈거든.
지금
올해는 딱 한 번 피고 말잖아.
추워서 덥지가 않아서 그만큼 선선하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거는 지금 벌써 9월 초인데 9월 초면 원래 단풍 들어오기 시작하나?
어, 어, 어. 아, 아니야. 9월 초도 더워.
그래도 들기 시작하겠지.
9월 초도, 당신 9월 초에도 수영하러 왔었어.
하긴 10월 돼야지. 맞아. 난 9월 초, 9월 말에도 간 적 있어.
어. 지금 올해가, 어, 올해, 그럼, 올해가 빨리 추운 거라니까.
근데 10월 중순 되면은 막 피지. 근데 이거 뭐야? 추우면 단풍이 빨리 들지 진짜? 아, 그럴 수 있겠네. 근데 꽃은 저기 잔뜩 펴 있는데?
꽃은 뭐, 가을 꽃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 이건 가을꽃도 아니야. 이건 그냥 여름꽃은 그대로 남고 다른 나무가 막 물들어가나 봐.
여름 맞아. 오래, 오래 가는 꽃들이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그래도 예전보다 또 오래 가는 것 같아. 우리가 안 돌아다녀서 못 봤던 건가?
그러니까, 더우면 빨리 시들고 빨리 질 수 있는데, 날씨가, 그래가지고 나는 올 여름이 안 덥다 그랬더니, 아까 아침에 어떤 두 노인네들은 올해가 제일 덥다는 거야.
아유, 저 앞에 꽃도 생각해보니까, 응. 너 뭐 그래?
뭐 그래. 아닌데, 나 올해 안 더웠는데. <laughs> 올해가 자기는 제일 덥다. <laughs> 세상에.
우리는 <coughs> 올해 남아있어서 그래. 인사이드에. 우리가 밖에 나가서 있지 않아서 덜 더운 것 같아.
어,
많이.
아니야.
아무래도. <coughs>
지난 한 주 언젠가 더운 적이 있었어. 그지? 한 주간 계속 더웠잖아. 30도 막. 그리고 나서는 시원하더니 그 뭐 단풍 다 진다.
그렇지, 더.
야. 올해 빨리 지는 거야, 이거.
저기 노란 단풍이었는데. 그러니까.
뭘 잔뜩, 뭘 내놨는데? 뭐야?
뭐야, 내일이 나가는 날이에요? 아니잖아, 아직. 아, 오늘 목요일이었어?
아닌데.
아니잖아.
아니, 수요일이야.
근데 벌써 내놔, 저렇게.
뭘 잔뜩 뭐야? 하키스틱 같은 거고, 하키 스틱에 뭐, 애들 스탑이야.
그냥 구경해봐. 도대체 이게 지금, 근데 쓰레기를 벌써 내놨는데?
애들 스탑이야.
Blue, 저 그린 빈까지?
얘네 어디 가나 보다.
어딜 가?
여행을 일찍 가나 보다.
아니야, 저기 뭐라고 써놨잖아.
테이크 하잖아.
아, take me 이렇게 써놨어. <laughs> 그거 잘했네.
조그만 하키 스탑하고, 스탑하고.
저렇게 해놔야 돼. 옛날 같았으면은 아이고 감사해라 하고 가져갈 텐데.
저기 이것 봐라. 이것도 내놨다. 야. 우리도 이렇게 싸가지고 내놔.
저게 뭔데?
뭐야, 카펫이지 뭐야.
아, 바깥으로 했구나.
우리도 안 팔리는 거 이렇게.
근데 이게 사람이
멀쩡한데 안 팔리잖아. 우리 거 안 팔리잖아.
이거 버버다, 버버.
그러니까 안 팔린다고 지금.
아니, 잘 묶어서 잘 내놨네.
우리 것도 안 팔리.
근데 안 팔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알아야 가져가지, 저걸.
뭘 알아가지고.
문제는 알면 필요한 사람 가져가지. 그러니까 프리로 해도 내놓지.
아유, 카펫 당신 남이 쓰던 걸 당신이 갖고 싶겠냐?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방에다 깔지 않지.
그죠? 에이, 아무리, 아무리 싸게 줘도 남이 쓰던 카펫을 누가 갖고 있어.
저런 garage 같은 거 만들고 뭐 이런 다음에 그냥 놓는 거지. 가짜 한 사람이. <laughs> 그거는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그거는 뭐,
집에서 우리가 있는 사람이고 이러면 가져갈 수 있지. 가져갈 수도 있는 거지. 왜 무조건 아니라고 말하지 마세요. 될 수 있어요.
그 하얀 거는 뭐 완전 얼룩덜룩하고, 진짜 버려야 돼.
그건 안 돼요. 그거는. 그거는 그냥 이렇게 잘 싸서 밖에 놔야 돼요.
싸가지고 버려야 되는 거.
근데 그건 안 된다 그랬잖아. 그거는 이미 수명을 다 해가는 중이야. 많이 오래 잘. 근데 다른 애는 그냥 갖다가 옆구리에다가 놔. 공간 있으면. 예? 만약에 버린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되나.
응.
공간만 있으면 위에 갔다 이렇게 턱 올릴 수 있으면. 옆에 세워놓으면 돼. 세워놓으면. 그럼 나중에 내가 그걸 사러 다니느냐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무조건 다 없앨 필요는 없지. 공간만 있다면.
엄청 부러지는 것 봐. 신기한 게 매달려 있어.
쟤는 저게 씨야, 씨.
씨야?
엄청 세상에 저게 땅에 떨어져서 만약에 열매를 맺힌, 아, 열매가 아니지.
음.
나무가 나오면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거야? 와우. 아, 저녁이 노을이 좋은, 시간적으로도 아주 좋은 때. 늦게 녹음을 시작했더니 아직도 많이 걸은 건 아닌, 그 아까 어디야 나무 단풍 들기 시작하면서 <gasps> 나중에 이거 노랗게 막 색깔 이쁘게 해서 또 떨어질 텐데. 참 어디나 좋은 곳은 많은 것 같아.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좋은 걸 누릴 수 있게끔 또 해놓으신 것도 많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유, 가을이네.
진짜로 선선해서
찬바람에 벌레 울고.
그러네. 귀뚜라미 울고.
1년이 돼버렸어. 난 아픈지.
진짜 그러네. 예.
9월에 시작했는데 9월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세월이 너무 잘 가네.
진짜 1년이 걸리네. 1년이 걸려도 다 안 날 것 같아.
걸려도 다 안 나서. 아휴, 이게 웬일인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아프거든.
너무 아픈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난 그 MRI를 왜 안 찍은 뭐 어쩌고 하는 게 너무 이상해.
나는 그런데 오른쪽이 나은 거 보면 신기해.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그건 나서. 그래, 감사해야지.
이렇게 아픈데 다시 낫는 것도 신기하지.
한쪽이라도 놔줬으면.
근데 이게,
그러니까 치료를 계속 받으면서 뭔가를 살살 하니까 낫긴 낫지.
그러니까 이게 빨리, 빨리 걸리고 빨리 나아야 돼.
내팽개쳐 놓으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걸리면 더 오래 걸리고, 그지? 안 나을 수도 있어.
그때는 잘 안 낫지. 근데 또 모를 일이야. <laughs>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딸렸지. 잘 먹고 몸이 강건하면 또 혹시 모르지. 다 모두들 그러니까 관리 잘해야 되는 거야. 그죠? 나 지금 아까의 그 엄청나게 안 좋았던 때 생각하면 지금 많이 괜찮아. 약간 아까에 비해서. 잘 쉬었어. 그리고 잘 나갔다 왔네. 아까 그 높이 compress decompress 한다고 막 하던 게 그게 아주 잘했네. 그랬더니 그 inversion table이 없어도 그걸가 그렇게 대치가 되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에? 그거 내가 한 15도 정도 이렇게 눕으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아, 저쪽에 누가 뭘 하고. 이 나무 봐. 이건 뭐야? 왜 이렇게 꺾였네?
부러졌어, 부러졌어.
왜 저거 누가 꺾지 않으면 저렇게 될 수 있나?
꺾었어, 이거. 누가 땡겨가지고.
자, 계속 걷지만 이만 저녁 노을 이쁜 이때 요만큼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신발 신고 걷고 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 저녁 무렵에 나와서 맨발로 걸었는데 오늘은 그게 그날의 상태가 있어. 몸이. 맨발이 정말 걸어야 할 것 같을 때가 있는데 오늘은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어휴, 씩씩한 것 봐라, 저거. <laughs> 완전 숏 팬티에다가.
뭐 겨울에도 저러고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춥지도 않아. 어.
<laughs> 자, 그만. 여기서 이 동네 정취는 이만 담겠습니다. 몸이 많이 가벼워져서 감사합니다. 조금 가서 또 일하고 오늘 마무리를 또 잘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저 아까 둘이서 막 달리기 하는 거
우리 저기에다 메시지를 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 업데이트. 오늘 그 일이 제게 남았습니다. 다들 궁금해 하시니 만나야 되겠어. 말지가 응? 그거 만든 거 어디서 주느냐 하니까 저기 리다 할머니 어디서 만나자 이렇게 다 지금 되고 있어.
응.
할머니 집으로 가자 뭐 이러면 할머니라니까 이상한데 리다 아주머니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하, 끝.